내려올 때 또 끊으면 우리 걸어 내려오자. <laughs>
저기까지 가? 엄마 저기 저기까지 가.
어, 엄마 사진 찍자. 어, 저기까지.
어, 저기까지가.
무섭다.
어우, 이게
야, 자기 장족의 발자국을 했다. 어? 이걸 역사적으로 남겨놔야 돼.
어, 어머니 저기 방조제, 아, 거기 안 되겠다.
어.
거기 엘리베이터 갇혀가지고 3시간 동안 있었대요.
나 여기 높은 데 올라가면 밑을 안 봐.
1시간.
대신 이 벽을 봐.
저 배경을 봐.
어, 벽을 보니까 안 보여.
위에는 뚫려 있다. 위에 뚫려.
아, 겁나 높이 올라가네.
하지 너.
저쪽까지 가.
응.
우리는 20. 20 아닌가? 우리 20 아니야.
아, 하지.
할머니 봐.
응.
<laughs> 어, 움직이지 마라.
아, 왜 내려오게.
왜? 어, 지도 여기 탄대. 어딜 타게?
아,
아, 자기도.
그래, 구경해, 구경해.
그래. 이렇게. 자,
해나 할머니.
<laughs>
한 바퀴 돌다 내려가는 건가 보네. 그냥.
응.
내 저쪽에서 다른 것들은 다 내려오잖아요.
와, 높이 올라가네.
엄청 높이 올라간다.
어, 저 골프.
여기 너무 낮다.
저 골프 치네, 저기.
어? 그냥 리프트식이네 그냥. 응? 높이 올라가려면 돼. 여수대교 막 그런 데 있잖아. 어딘가 거기도 됐다며.
어, 쿵쿵거리는 거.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이거 쿵쿵거리는 거 싫다.
여기는 급경사다.
어, 맞아.
와, 여기 높이 올라가네.
여기 급경사다.
음.
와.
아, 재밌어? 아직 무서워?
아니, 나 동영상 찍는 거야. 그렇게 한 번에 저거 하러 안 해도 돼.
공으로 되는 것도 있네.
하준아 무서워?
응?
안 무서워?
무섭다.
초록이 자꾸 저 인상 써서 선글라스를 끼고 다녀야 되겠는데 제가 선글라스를 안 끼네.
하준이 안 무섭대.
보톡스 맞은
응? 아니, 보톡스 맞는 게 문제 아니야.
선글라스 하나도.